자, 가족분들 안녕하세요. 광수입니다. 자, 우리 가족분들 주말 잘들 보내셨습니까? 광수가 저번 주에 잡아줬던 종목들 싹 다 어떻게 됐습니까? 장대 양봉 파티를 벌이면서 우리 가족분들은 기분 좋은 한 주를 보냈죠. 자, 오늘도 광수가 사자마자 미친 급등이 나올 수 있는 준비된 주식 베스트 쓰리를 힘들게 준비한 만큼 우리 가족분들께서는 광수 영상 꼭 끝까지 시청하셔서 폭등이 나와줄 수 있는 종목들 절대로 놓치면 안 되는 겁니다. 아시겠죠? 자, 그러면 본격적으로 브리핑 들어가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꼭 눌러주시기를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인 만큼 우리 가족분들께서 광수를 사랑하는 마음만큼 많이 많이 눌러주시기를 부탁드리도록 할게요. 자, 광수가 주말에도 엄청나게 내리는 비를 뚫고 와서 우리 가족분들한테 내일 폭등할 정책주 영상을 찍어드리면서 상지건설보다 더 올라요 라고 말씀을 드렸어. 그리고 이 영상에서 어떤 종목들 찝어드렸습니까? 함께 보시면 저번 주 저출산과 관련된 핵심 이슈들이 나왔다. 근데 관련된 종목들의 상승이 나오지 않은 만큼 우리는 이 종목들의 폭등을 미리미리 준비해야 된다라고 말씀드렸거든요. 그러면서 첫 번째로 짚어드린 종목 뭡니까? 바로 에르코스 종목입니다. 자, 이 종목 광수가 뭐라 그랬어? 일 차 시세를 분출한 이후에 고점에서 세력들이 물량을 털고 다시 주가를 끌어올릴 준비를 맞춰놓은 종목이다 라고 말씀드렸잖아. 그렇기 때문에 당장 오늘부터 폭등이 나와줄 수 있다 분명히 말씀드렸어. 그리고 오늘 에르코스 어떻게 됐습니까? 주가 이십 퍼센트까지 끌어올리면서 광수가 말한 대로 딱 됐잖아. 자, 광수가 저출산 관련된 종목 짚어드리는데 에르코스만 짚어드렸을까 여러분들? 자, 꿈비도 짚어드렸죠. 마지막으로 아가방 컴퍼니도 짚어드렸잖아. 자, 이 종목들 다 어떻게 됐습니까? 육 퍼센트 상승 나오고 칠 퍼센트 이상의 상승이 나와줬다고. 그만큼 오늘도 영상에서 오월달 내내 이천이십오 년 내내 폭등이 나와줄 수 있는 종목들 광수가 다 짚어드릴 거니까 광수만 잘 따라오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자, 지금 우리가 시장에서 절대로 놓치면 안 되는 섹터 바로 K조선 섹터입니다. 트럼프가 그 누구보다도 K조선에 강력한 러브콜을 보내고 있는 시점인데요. 결국 미국의 조선업을 살리기 위해서는 누구의 도움이 반드시 필요하다라 그랬어요. 한국의 조선이 무조건적으로 필요하다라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자, 미국의 조선업이 오는 이천삼십 년까지 연평균 오 점 오 퍼센트 계속해서 성장할 수 있다 전망이 되고 있습니다. 여기에 미국 정부에서는요, 대규모 투자 계획을 세웠고 외국 기업의 법적 유연성을 제공하겠다라고 발언을 했거든요. 즉 미 조선업이 이천삼십 년까지 오백십일억 달러로 시장 규모가 성장하는데 결국 이 오백십 달러, 오백십일억 달러의 모멘텀을 누가 다 가져올 수 있는 겁니까? K조선 기업들이 가지고 올 수 있는 겁니다. 자, 그리고 최근에 미 해군성 장관이 한화오션의 거제사업소 에이치디현대중공업의 사업소를 직접 방문했잖아요. 여기에 이어서 조선사 미 정부 군 관계자들의 초청으로 방미를 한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자, 방미를 하는 최종적인 목표는 뭐겠습니까? 결국 미국에 필요한 수주 물량에 대한 협의가 진행될 것이다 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죠. 그리고 이러한 협의가 시장으로 나와주게 됐을 때 관련 종목들 한화오션, 에이치디현대중공업, 삼성중공업과 같은 종목들의 폭등이 나와줄 수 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죠. 자, 여기를 집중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난해 조선시장 점유율인데요. 중국이 칠십 퍼센트를 넘는 점유율을 차지하고 있어요. 그리고 이어서 한국이 십육 점 칠 퍼센트의 점유율을 차지하고 있거든요. 미국은 점유율이 이 퍼센트밖에 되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미국 입장에서는 더 이상 지체할 수 없는 상황이 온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미국이 조선업을 살리기 위해서 결국 누구의 도움이 반드시 필요하다? K조선의 도움이 반드시 필요하다. 그만큼 이천삼십 년까지 조선업들은 계속되는 성장성으로 인해서 주가를 쭉쭉 끌어올리는 신고가 랠리가 나와줄 수 있다라는 거 우리 가족분들께서는 반드시 기억하셔야 될 포인트입니다. 아시겠죠? 자, 그러면 첫 번째로 국내 조선 기업들 중에서 대장주로 불려오고 있는 한화오션의 차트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최근 한화오션 같은 경우에는 강력한 거래량이 들어와 주면서 신고가를 경신했지만 이 이후에 상승 추세를 보여주지 못하고 있습니다. 자, 근데 여기서 우리가 알아야 되는 핵심 포인트는 뭘까요? 한화오션의 성장 모멘텀이 없어서 주가가 상승하지 못할까요? 아닙니다. 지금 시장의 모든 수급들이 이 대선 종목들로 집중이 되고 있기 때문에 주가를 끌어올릴 수급이 들어오지 않고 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죠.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은 뭡니까? 이 조선 기업들한테 엄청난 기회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는 거야. 왜? 주가를 끌어올릴 수 있는 명확한 재료가 있잖아요. 그런데 주가가 오르지 못하고 있다. 이런 시점에서 우리는 한화오션을 포함해서 조선 기업들의 물량을 선점하고 있어야 되는 겁니다. 그리고 이 대선 레이스가 딱 끝나고 주도주 장세로 접어들었을 때 본격적으로 폭등이 나와주면 우리는 선점해 놓은 물량으로 상승을 누리면 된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는 거거든요. 자, 광수가 우리 공부방에서 조선 기업들 폭등이 나와줄 수밖에 없다, 얼마나 강조해서 말씀을 드렸냐고. 자, 이때가 언제입니까 여러분들? 정확하게 사월 이십오일입니다. 보시면요, 조선, 방산, 미용기기 일 분기는 무조건 이 섹터들에서 상승이 나온다. 그리고 실제로 최근 조선, 방산, 미용기기 종목들의 실적이 나와주면서 연일 신고가 랠리를 보여주고 있죠. 일 분기 실적 시즌인 오월 중순이 넘어가면서 대선주들의 피날레는 다시 시작될 거다. 여기까지가 오월의 그림이다. 그리고 하반기 유월부터는 우리는 다시 주도주 장세를 준비한다라고 명확하게 말씀을 드렸잖아요. 이미 우리 공부방에서는 이 시장의 방향성에 맞는 전략들을 미리미리 세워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공부방 보시면 대선 종목들의 피날레 미리미리 준비하면서 타점 다 잡아드렸잖아요. 자, 오월 칠일 날 보시면요, 지역화폐 핵심 종목들 웹캐시를 포함해서 코나아이, 유라클 같은 종목들의 맥점 정확하게 잡아드렸거든요. 자, 웹캐시 오월 칠일이면 언제입니까? 정확하게 일 차 시세 이후에 고점에서 세력들이 물량들을 털어내고 다시 한번 주가를 끌어올리는 맥점이었습니다. 자, 이날부터 오늘까지 사 거래일 동안 웹캐시 한 종목만으로 벌써 몇 퍼센트 상승이 나온 겁니까? 오십 퍼센트 이상의 폭등이 나와줬다고요. 여기에 코나아이, 유라클 같은 종목들도 오늘 어떻게 되고 있죠, 여러분들? 웹캐시를 따라서 강력한 주가 상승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상승이 나와줄 수밖에 없는 종목들을 우리는 적기에만 매수할 수 있으면요, 시장 상황과 관계없이 안정적이고 꾸준한 수익을 계속해서 볼 수 있는 겁니다. 그리고 광수가 적기에 상승하는 종목들의 타점을 어디서 잡아주고 있어요? 우리 공부방에서 다 잡아드리고 있으니까요. 아직까지 우리 공부방 들어오지 못했다. 자, 당장 내일부터 폭등이 나와주는 종목들의 타점 놓치지 않겠다 하는 가족 여러분들께서는 저희 공부방으로 들어오시면 되고요. 저희 공부방 들어오는 법 굉장히 간단합니다. 우측에 보이는 번호 공일공 오공일칠 구공이팔 번호로 문자 숫자 사 번만 보내주시면 되고요. 저희 공부방 백 퍼센트 무료로 운영되고 있으니까요. 우리 가족분들께서는 부담 가지지 말고 편하게 입장하셔서 상승하는 종목들의 타점 놓치면 안 되는 겁니다. 아시겠죠? 자, 한화오션의 월봉 차트를 한번 보시면요. 이전의 슈퍼사이클이 언제였습니까? 이때였잖아요. 자, 이때 주가 어떻게 됐죠, 여러분들? 보시면요.
사만 원이었던 주가가 사 년 내내 조정 없이 주가를 쭉 끌어올리면서 이십팔만 팔천 원까지 상승세를 보였습니다. 자, 근데 오늘 어떤 이슈 나와줬죠, 여러분들? K조선 수주가 이백조 눈앞이다. 이천팔 년, 이천십사 년 호황 수준인데 이 수준을 넘어설 것이다 라고 전망이 되고 있잖아요. 즉 역대급 슈퍼사이클이 오고 있는 거고요. 지금 한화오션의 월봉 차트로 봤을 때 상승이 시작되는 맥점을 돌파한 지는 얼마 되지 않았다. 그리고 중요한 포인트 뭡니까? 지금까지 들어오지 못했던 역대급 거래량이 들어와 줬기 때문에 이전의 슈퍼사이클에 근접하는 폭등이 나와줄 수밖에 없다라는 겁니다. 절대로 지금 시점에서 상승이 끝날 수가 없다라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광수랑 함께 이 조선 기업들을 끌고 가고 있는 가족분들께서는 한화오션을 필두로 폭등이 나와줄 에이치디현대 중공업, 삼성중공업, 조선 기자재 기업들, 한화엔진, 에이치디현대 마린엔진과 같은 종목들의 폭등을 절대로 놓치면 안 되는 겁니다. 아시겠죠? 자, 지금 이 시점에서 한화오션을 보유하고 있는 모든 주주님들께서는 주봉상 딱 이 오주선을 체크하시고요. 이 오주선 이탈하지 않는다. 자, 광수가 차트를 잘못 봤네. 자, 오주선이 아니라요. 지금 십 주선의 지지를 받는 모습을 보실 수 있죠. 자, 결국에 주가를 추가적으로 더 끌어올리기 위해서는 어느 정도 고점에서 물량 털기가 나와줄 수밖에 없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한화오션을 보유하고 있는 모든 주주님들께서는 갑작스러운 변동성이 나오더라도 이 지지 구간만 이탈하지 않으면 추세가 무너지는 게 아니기 때문에 걱정할 필요 없이 쭉쭉 끌고 가면서 한화오션의 슈퍼사이클 절대로 놓치면 안 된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죠. 자, 지금 한화오션 같은 경우에는 모멘텀이 뭡니까? 수주가 쏟아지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선제적으로 이 생산력 확대를 위해서 육천억 원을 투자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거든요. 제가 이 얘기 굉장히 많이 드리지만 기업들은요, 절대로 손해볼 행동을 하지 않습니다. 그 말은 뭐예요? 한화오션이 육천억을 투자함으로써 이 투자비 회수는 물론 회수를 뛰어넘는 이익을 볼 수밖에 없다는 계산이 섰기 때문에 생산력 확대를 위한 캐파 투자를 미리 진행한 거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죠. 자, 한화그룹, 방산 삼 사와 조선 기업들은요, 계속해서 새로운 시장을 개척하고 있습니다. 유럽과 중동을 넘어서 남미에까지도 세일즈를 하고 있습니다. 즉, 한화오션은요, 미국 시장을 포함을 하더라도 이 성장성이 최소 오 년 이상은 지속될 수밖에 없다라는 거 우리 가족분들께서는 꼭 기억해야 됩니다. 다시 한번 강조해서 말씀드리는 포인트, 사상 최대의 슈퍼사이클이 임박했다. 그리고 미국과 본격적으로 협력은 시작되지도 않았다. 미국과의 본격적인 협력이 시작이 되면서 미국발 물량들이 계속해서 쏟아질 겁니다. 그리고 이 수주 물량들을 한화오션, 에이치디현대중공업, 삼성중공업이 하나 둘씩 소화를 하면서 조선 삼 사들의 매출은 폭발적으로 늘어날 수밖에 없고, 이러한 매출들이 실적으로 반영이 되면서 주가는 폭등이 나와준다. 우리 가족분들께서는 꼭 기억해야 될 포인트입니다. 아시겠죠? 자, 이렇게 한화오션 같은 경우에는 주가를 끌어올릴 명확한 재료가 있기 때문에 광수가 우리 공부방에서 언제부터 모아왔던 종목입니까? 작년 십이월 이십삼일부터 디에스 미친 특급 시그니처다라고 말씀드리면서 선점했던 종목이잖아요. 자, 이때 날짜 한번 볼까요? 정확하게 이십사 년 십이월 이십삼일입니다. 이때면 언제입니까? 정확하게 일봉상 쌍바닥 다진 이후에 단기 추세선에 안착하면서 상승이 시작되는 맥점입니다. 자, 이때요. 확대해서 볼까요? 이날부터 정확하게 주가 어떻게 됐습니까? 계속해서 폭등이 나오면서 매수가 대비 두 배 이상의 주가 상승을 보여주고 있죠. 여기서도 포인트는 뭐예요? 결국 상승이 나와줄 수밖에 없는 종목들을 적기에 매수했을 뿐입니다. 자, 최근 시장에서 비만 치료제 관련 종목으로 부각을 받으면서 강력한 주가 상승을 보여줬던 인벤티지랩 종목의 차트입니다. 자, 이 종목도 보시면요. 정확하게 일봉상 추세 전환의 맥점인 이백일선을 돌파하면서 주가를 순식간에 끌어올리는 강력한 시세가 나와줬습니다. 그리고 인벤티지랩의 상승이 시작되는 맥점이 언제입니까? 정확하게 사월 십일일이잖아요. 자, 이거 광수가 놓쳤을까요, 여러분들? 공부방에서 정확하게 사월 십일일 날 인벤티지랩의 차트를 만 오천팔백칠십 원에 잡아드렸다고요. 근데 지금 주가 얼마입니까, 여러분들? 오만 사천 원이잖아요. 대략적으로 계산해도 세 배 이상의 폭등이 나와준 겁니다. 이때도 광수가 뭐를 강조해드렸어? 적기 매수를 강조해드렸잖아. 적기에 매수하니까 얼마나 편한가. 결국 우리가 시장에서 궁극적으로 최종 목표는 뭡니까? 꾸준히 안정적인 수익을 늘려나가는 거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거든요. 그러기 위해서는 상승이 나와줄 수밖에 없는 종목들을 적기에 매수할 수 있어야 되고, 이 타점을 광수가 우리 공부방에서 계속해서 잡아드리고 있으니까요.
아직까지 광수랑 함께하는 공부방 들어오지 못했다. 지금부터라도 광수랑 함께 시장의 방향성 맞춰가면서 상승하는 종목들의 타점 놓치지 않겠다 하는 가족분들께서는 우측에 보이는 번호로 문자 숫자 사 번 보내주셔가지고 제가 있는 무료 공부방으로 들어와 주시면 됩니다. 자, 그럼 이어서 에이치디현대 중공업 차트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에이치디현대 중공업 같은 경우에도 한화오션과 함께 조선사 미 정부 관계자들의 초청으로 방미를 한다라고 말씀드렸잖아요. 자, 이걸 통해서 미국향 수주 물량이 쏟아질 가능성 높다라고 말씀드렸죠. 여기에 한화오션과 에이치디현대중공업은 어떤 모멘텀도 가지고 있습니까? 캐나다 잠수함 프로젝트 육십조 모멘텀도 가지고 있잖아요. 자, 캐나다 잠수함 프로젝트를 한화오션과 에이치디현대중공업이 수주할 가능성이 높은 이유, 광수가 뭐라고 설명드렸죠? 자, 다른 국가들 같은 경우에는 잠수함만 만들어서 파는 게 끝입니다. 자, 근데 케이조선 같은 경우에는 잠수함만 만들어서 파는 게 아니라 유지 보수할 수 있는 엠알오 기술까지 함께 포함해서 수주전에 이제 참가를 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죠. 자, 여러분들이 물건을 사는 입장인데 당연히 추후에 고장날 것까지 생각을 해야 되잖아요. 그런 기술력을 함께 포함을 시킨 만큼 에이치디현대중공업과 한화오션의 캐나다 잠수함 프로젝트 수주 가능성은 경쟁자들보다 높다. 자, 육십조 모멘텀을 딱 가져온다라고 생각해 보세요. 기업 가치가 어떻게 되겠습니까? 지금보다 훨씬 더 고평가 받을 수밖에 없고, 이러한 평가는 당연히 추가적인 주가 상승을 일으킬 수밖에 없는 겁니다. 자, 에이치디현대중공업 주봉 차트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어떤 흐름을 보이고 있어요? 일 차 상승 이후에는 추가 상승을 위해서 고점에서 물량을 빼고, 두 번째 상승에서도 추가적인 상승을 위해서 물량을 빼는 모습이 나와주고 있잖아요. 자, 결국에 주가를 끌어올리기 위해서 어느 정도 물량 소화는 당연히 나와줄 수밖에 없는 과정입니다. 자, 지금 에이치디현대중공업 같은 경우 신고가를 경신하고 고점에서 변동성이 나와주고 있는데, 결국에 주봉상 이십 주선을 딱 체크하고 이 구간만 이탈하지 않으면 에이치디현대중공업은 계속해서 주가를 끌어올리는 폭등 나와줄 수 있는 겁니다. 자, 지금까지 에이치디현대중공업이 물량을 털어낼 때 이탈하지 않고 반드시 지켜줬던 구간이 어딥니까? 주봉상 이십 주선이기 때문에 우리 가족분들께서는 이 포인트를 꼭 기억하시면 되는 겁니다. 아시겠죠? 자, 결국 조선 기업들은 올라가는데 어느 정도 시간이 걸릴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광수가 우리 공부방에서 사월 삼일 날 뭐라 그랬어?
조선과 방산, 미용기기 이런 거는 당연히 오를 줄 압니다. 그렇기 때문에 시간이 걸린다라고 말씀을 드렸잖아. 당연히 올라갈 수밖에 없는 업종과 기업들에 투자하는 게 안정적으로 수익을 볼 수 있는 방법이다. 분명하게 말씀드렸죠. 이러한 기업들의 주가가 싸졌을 때 담는다면 결국 패할 일이 없다. 이런 건 기회가 될 수밖에 없다. 그렇기 때문에 광수가 조선 기업들 끌고 가면서 우리 가족분들 안정적으로 수익 볼 수 있도록 공부방에서 상승이 나와주는 종목들의 타점 다 잡아드리는 거 아닙니까? 자, 광수가 인벤티지랩 잡아드리면서 블루엠텍 종목도 타점 같이 잡아드렸어. 지금 어떻게 되고 있습니까? 인벤티지랩과 마찬가지로 일봉상 추세 전환의 맥점인 이백일선을 딱 뚫어주니까 세력들의 엄청난 매집세가 들어와 주면서 주가를 신고가까지 끌어올렸잖아요. 광수가 공부방에서 블루엠텍의 타점 언제 잡아드렸습니까? 정확하게 오월 칠일 날 딱 잡아드렸다고. 오월 칠일이면 언제입니까? 정확하게 상승이 시작되는 맥점이었어요. 일, 이, 삼, 사, 사 거래일 만에 몇 퍼센트 이상 수익 본 겁니까? 오십 퍼센트 이상의 수익을 놓치지 않을 수 있던 겁니다. 자, 벌써 우리 공부방에서 폭등하는 종목들 몇 개를 잡아드린 겁니까? 블루엠텍, 인벤티지랩, 한화오션, 웹캐시, 코나이, 유라클과 같은 종목들의 타점 다 잡아드렸잖아요. 단기적인 관점에서 시장의 방향성에 따라서 수익 계속해서 안겨드리고 결국 큰 수익은 어디에서 보는 거다. 쭉 끌고 가면서 폭등이 나와주는 주도 종목들에서 보는 거다. 그리고 이 주도 종목들의 타점을 광수가 우리 공부방에서 놓치는 거 없이 싹 다 잡아드리고 있으니까 아직까지 우리 공부방 들어오지 못했다 하는 가족분들께서는 지금이라도 우측에 보이는 번호로 문자 숫자 사 번 보내주셔가지고 제가 있는 공부방으로 들어오셔서 시장의 방향성 같이 맞춰 나가야 된다 분명하게 말씀을 드렸어요. 자, 우리 공부방에 있는 가족분들 적기에 올라갈 수밖에 없는 종목들 매수하니까 얼마나 안정적으로 매일같이 수익을 볼 수 있는 겁니다. 자, 이거 어려워요, 여러분들. 어려운 거 아니라고. 우리 공부방에만 들어와서 상승이 나와줄 수밖에 없는 종목들을 뭐 하면 된다. 거듭 말씀드리지만 적기에 매수하면 되는 겁니다. 하나 더 보여드릴까? 오늘 주가를 이십 퍼센트 가깝게 끌어올린 한국정보인증 종목입니다. 이 종목도 광수가 공부방에서 타점 오월 구일 날 딱 잡아드렸잖아. 그러면서 뭐라 그랬어? 이재명 관련 종목이다. 많은 사람들이 모르는 종목까지도 잡아주고 있는 겁니다. 오월 구일이면 언제죠? 이날이잖아요. 이거래일 만에 벌써 몇 퍼센트의 상승이 나와준 겁니까?
삼십 퍼센트 이상의 상승이 나와준 거라고요. 앞으로 오월 말까지 대선과 관련된 종목들, 정책과 관련된 종목들의 무더기 폭등은 계속해서 나와줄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가족분들께서는 이러한 종목들의 타점 절대로 놓치면 안 된다. 다시 한번 강력하게 말씀드릴 수 있고요. 이러한 종목들의 타점을 공부방에서 잡아드리고 있으니까요. 아직까지 공부방 들어오지 못했다 하는 가족분들께서는 우측에 보이는 번호로 문자 숫자 사 번 보내주셔가지고 제가 있는 무료 공부방으로 들어와 주시면 됩니다. 자, 그럼 다시 이어서 삼성중공업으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삼성중공업 같은 경우에는 앞에 두 기업과 다르게 이 엠알오 사업 부분을 영위하고 있지 않죠. 그렇다고 해서 삼성중공업이 못 올라가는 종목입니까, 여러분들? 아니라고요. 그들과는 다른 또 다른 강점을 가지고 있다. 광수가 말씀을 드렸었어요. 이 강점은 뭐다, 여러분들? 바로 해양 플랜트 에프엘엔지 부분입니다. 자, 트럼프 핵심 정책 중에 하나가 뭡니까, 여러분들? 바로 이 엘엔지의 수출 확대, 생산 확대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어요. 결국 미국이 이 엘엔지 생산량을 늘리면 늘릴수록 뭐가 필요한 겁니까? 엘엔지를 운반하는 엘엔지선과 함께 에프엘엔지에 대한 수요는 늘어날 수밖에 없다. 자, 근데 이 에프엘엔지 전 세계에서 독점하고 있는 기업 어디라 그랬죠, 여러분들? 삼성중공업이다라고 말씀드렸고 고부가가치 상품입니다. 하나당 최소 이조 원 이상의 가격을 이루고 있는 만큼 엘엔지 생산 증가와 함께 에프엘엔지의 수요도 증가한다. 그 말은 뭐예요? 삼성중공업의 매출과 실적도 계속해서 늘어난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죠. 자, 삼성중공업도 이전의 슈퍼사이클을 보면 어떻습니까? 주가를 쉬지 않고 사천 원 부근에서 사만 원 부근까지 열 배 이상의 텐배거가 나와줬습니다. 근데 제가 영상 초반에 뭐라 그랬죠? 이때 슈퍼사이클보다 더욱더 강력한 슈퍼사이클이 임박했다라고 말씀드렸잖아요. 자, 월봉상 맥점을 딱 끊어보면요. 이 맥점을 돌파하는 순간 상승이 시작되는 구간이기 때문에 지금 삼성중공업도 본격적인 폭등에 임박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가족분들께서는 한화오션, 에이치디현대중공업, 삼성중공업 이 조선 삼 사의 폭등 놓치지 않음과 동시에 핵심 기자재 종목들 한화엔진, 에이치디현대 마린엔진과 같은 종목들의 폭등도 절대로 절대로 놓치면 안 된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어요. 앞으로 조선 기업들과 관련된 모든 이슈들, 모든 핵심 정보들 광수가 우리 공부방에 실시간으로 올려드릴 거고요.
조선 종목들 끌고 가면서 폭등이 나와줄 수 있는 종목들의 타점까지도 다 잡아드릴 거니까요. 아직까지 우리 공부방 들어오지 못했다, 대선 종목들부터 주도 종목들의 타점, 상성 하나도 놓치지 않겠다 하는 가족분들께서는 저희 무료 공부방 들어와 주시면 되고요. 저희 공부방 우측에 보이는 번호로 문자 숫자 사 번만 보내주시면 됩니다. 자, 영상 끝까지 시청 정말 감사드리고요. 저는 또 다음 종목 브리핑 영상으로 인사드릴 예정인 만큼 우리 가족분들께서는 다음 영상도 많은 시청과 많은 응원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광수가 매일같이 상승하는 종목들의 타점 다 잡아드리고 있고요. 열심히 브리핑 드리고 있는 만큼 구독과 좋아요도 한 번씩 꼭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 안녕.